육십팔 미터. 육십팔 미터. 어, 힘써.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힘써. 이야, 이거 뭔데 계속 이렇게 힘써. 올라올 때까지. 아니, 이만큼 올라왔으면 힘을 안 쓰는데, 어, 계속 힘써야? 어, 이거. 와. 오십 미터. 아니, 아니, 힘을 끝까지 써. 아니, 전동이 옛날 때잖아. 야. 아니, 힘을 끝까지 써야? 봐봐.
얘들아, 저녁에 배불러 먹자. 배불 기분도 먹자.
아, 한 칠자 정도 예상해봅니다. 칠자. 칠자. 칠자, 칠자. 아우, 아주 힘써요. 칠자, 칠자, 예, 칠자 예상해봅니다. 칠자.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이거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하얀 거 보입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옵니다. 하얀 거 보입니다. 아니, 어휴, 뭐 나름 괜찮습니다. 어휴, 어휴, 오, 나름 칠자, 나름 칠자. 어휴, 얼마나 큰지 뜰채질이 안 돼. 뜰채질이 안 돼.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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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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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하나 그렸습니다. 나는 됐어, 이제. 명만 잡으면 돼.
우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빨리 낚시해. 이제 니 한 마리 잡고 이제 갈 거야.
어, 그래.
<laughs> 안 들어, 안 들어가지고. 알았어, 내가 할게. 일단은, 일단은, 저는 잡았습니다. 저는 잡았습니다. 예. 저는 잡았기에, 보십시오. 보자, 보자, 보자. 얼굴 좀 보여주라. 응? 어.
야, 제대로 후킹됐어. 아, 제대로 후킹된 게 아니지 바깥으로 후킹됐어. 이 빅 게임 할 때는 이제 바늘이 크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바늘에 손을 대면 안 돼요. 응? 참새가 지금 이빨하고 닮아 있으니까 이빨을 끼는 게 좋거든요. 이빨이 아니구나. 롱 노즈지, long nose. Long nose. Long nose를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손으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오! 오, 사이즈 좋아. 그래. 이야. 메다 방어는 아닌데, 아, 방어 아니다. 메다 백은, 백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용님이 하나를 주셨습니다. 이야. 예. 용님이, 용님이 하나를 주셨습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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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